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는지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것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사울의 추적이 아주 집요하고 이제는 더 어, 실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어, 다윗을 죄어오는 과정 가운데 쫓기면서 두 가지 종류의 축복이 오늘 본문에 소개가 되어집니다. 하나는 요나단이 다윗을 몰래 만나서 하는 축복이고요. 또 하나는 어, 이 사울이 다윗에 있는 그 거처를 밀고한 십사람들에게 하는 축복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있는데 어, 그 축복이 다 이루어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 축복을 원하고 또 축복하는 말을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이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간섭하고 그가 쫓기는 가운데에서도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그 다윗의 위기 가운데 개입하시고 그를 돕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 동일한 하나님이 믿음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개입하시고 피할 길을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먼저 좀 살펴볼 것은 요나단의 축복입니다. 사울이 요나단과 함께한 많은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샅샅이 뒤지고 찾으러 오는데 그 와중에 다윗이 잡히지 않습니다. 다윗이 아주 정말 자기의 개인적인 지혜도 탁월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돕고 있기 때문에 어, 나라의 왕이 자기 모든 정예 부대를 끌고 와서 이 한 사람 잡으려고 하는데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 알고 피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다윗과 요나단이 만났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입니다. 요나단이 아버지의 군대에 있는 어, 가장 중요한 군대 장군인데 그는 다윗을 만날 수 있었어요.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다윗이 자기를 드러낸 것이죠. 어, 요나단이 아주 탁월하게 어, 그 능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다윗은 어, 요나단에게만 자기를 드러낼 수 있, 있는 그 선택의 순간에 자기를 드러냈기 때문에 요나단과의 만남이 성사되어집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다윗이라면 요나단이 보여요. 사울도 보이고 그 요나단에게 자기의 숨겨진 위치를 드러내고 만나서 나아가서 만날 용기가 있으십니까? 그 믿음이 있으십니까? 요나, 요나단과 다윗이 정말 아름다운 사이라는 것이 오늘 이 만남의 성사를 통해서도 정말 두 사람이 신뢰하고 있구나. 지금 쫓기는데 사울의 편에 있는 요나단, 이전에 다윗과 요나단의 맹세가 얼마나 신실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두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확인했는지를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사람이 축복이 많은 사람인 것이죠. 정말 내가 안전하게 나의 본심을 다 난, 어, 내어 보일 수 있는 사람, 정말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낼 수 있는 사람, 그분이 하나도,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다면 딱 한 사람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께 나의 마음을 다 내어놓아 드렸을 때 이 세상의 사람은 저 사람이 나를 신뢰한다고 믿어도 혹시 나의 본심을 다 드러내도 될까? 그런 마음이 들 수 있겠지만, 그렇게 우리가 정말 믿고 나의 모든 걸 내어 드릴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 분이 계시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놀라운 축복이라 믿습니다. 근데 진짜 축복은 이제 요나단이 다윗을 만나서 요나단이 한 이야기가 다윗을 위로하는데, 다윗을 정말 격려하고 위로하는데, 어, 그의 위로의 성격이 어떤 것이냐면 다윗이 힘있게 여호와를 의지하게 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위로를 원하고 지금 어떤 위로의 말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흔히 위로할 때 그냥 그 사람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준다고 하면서 그냥 그 사람이 지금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거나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데도 괜찮다고 평안하다고 말하는 것이 위로일까요? 그건 위로가 아니라 그 사람을 위태롭게 하는 겁니다. 아니면 욥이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데 욥에게 와서 처음에는 같이 눈물 흘려주고 같이 주저앉고 있었지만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욥에게 정답을 이야기하는 것이 위로가 될까요?
위로가 안 됩니다. 근데 정답을 얘기할지라도 정말 위로는 오늘 요나단이 다윗에게 했던 위로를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진짜 위로예요. 근데 이것은 언제 가능하냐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것이죠. 정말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을 위로하는 것, 그 사람이 지금 위로받을 수 있을 만한 상태로 그를 공감해 주는 것. 두 번째는 정말 그 사람에게 필요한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사랑과 또 이 사실이 둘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정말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위로입니다. 오늘 이 요나단의 위로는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요나단이 다윗을 위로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이 너에게 손도 대지 못할 것이다. 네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될 것이고 나는 너의 다음이 될 것이고, 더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 사실을 네 아버지도 안다. 자, 지금 다윗에게 정말 위로가 되는 것은 요나단이 자기를 사랑하는 거 알아요. 그리고 요나단이 자기에게 그 자리를 양보한 것도 알아요. 그런데 지금 이 요나단이 정말 다윗에게 위로가 될 만한 팩트 하나를 알려주는데, 내 아버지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윗은 지금 이 사울이 나를 잡으려고 막 쫓아오는 그 추적자의 마음이 살기로 가득해서 어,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데, 다윗이 알게 된 것은 사울의 두려움이에요. 그리고 사울이 그 두려움을 갖게 된 이유가 이 요나단의 고백처럼 네가 반드시 이 나라의 왕이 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게 정말 팩트죠. 여러분, 우리가 위로할 때 어, 하나님께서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그런데요, 위로받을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이걸 위로해도 본인이 안 믿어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신다고, 하나님 당신을 떠나지 않고 지금도 위로하고 계시고 함께 하시는데, 그 위로가 아니라 다른 위로를 원하는데, 그 위로가 어떤 거냐면 절망스러운 위로더라고요. 나 힘들어요. 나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받는 위로가 뭐냐 하면 그 나 힘들고 죽을 것 같다고 할 때 같이 술 한잔 마시면서 그 괴로움을 같이 나누는 게 위로라는 거예요. 절망이지 그게 무슨 위로입니까? 그리고 위로라는 게 그 잠깐 잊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위로 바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짜 위로는 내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그 사랑으로 다가오되 진짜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 진짜 사실이 뭐냐 하면 자꾸 원수의 거짓말에 속고 있는데 그거 이야기해 주는 거를 위로라고 생각해요. 나 힘들어 죽겠대요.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에요. 힘든 것 같지만 하나님이 지금까지 도와주시고 함께 하셔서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그 정말 팩트는 뭐냐 하면 그런 나의 모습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고 인도하고 계시고 지금 붙잡고 계신다는 그 사실이에요. 그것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이다. 지금 쫓기는 다윗에게 그게 믿어지고 그것이 지금 들리겠습니까? 지금 당장 나를 쫓는 칼이 내 등 뒤에 바로 앞에 와 있는데, 우리는 그런 위기와 삶의 무거운 짐 앞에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진짜 축복의 메시지는 안 들려요. 넌 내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너는 반드시 구원받게 되리라. 이 이야기보다는 삶의 염려와 근심과 고통과 아픔이 나를 상처 준 사람들의 그 말들이 더 크게 들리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을 정말 위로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원수도 그걸 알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사실이에요. 근데 나 죽겠다고, 나 힘들다고, 내가 염려하는 것에 대해서 공감해주는 사람의 말이 더 위로가 되는 것 같은 그 가짜 위로에 더 속지 마셔야 돼요. 사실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그 겁쟁이가, 그 나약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용사가 됐었던 가장 마지막의 터닝 포인트가 뭐냐 하면, 그 하나님이 보내셔서 적진에 들어가는데 이 사실 하나를 알게 돼요. 이 사람들이 기드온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지금 두려워 죽겠는 사람은 기드온인데, 그래서 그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정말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라고 외치라고 삼백 명에게 칼도 안 주고 항아리 속에 불, 그리고 외치는 꽹과리와 나팔을 들고 그들과 함께 싸우러 나가는 거예요. 진짜 무기를 알게 된 거잖아요. 뭐예요? 그들이 기드온을 두려워하는 것을 알게 됐으니까 기드온이 왔다 라고 외치는 거예요. 오늘 요나단의 위로로 여러분을 위로합니다. 원수가 두려워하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을 반드시 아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게 진짜 축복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축복은 사울이 이 다윗이 있는 곳을 고발하는 십 마을 사람들을 축복해요. 십 사람들에게 다윗을 배신하고, 이 다윗이 십 사람들에게 찾아왔을 때 이 십 사람들이 다윗에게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여기 와도 괜찮아. 우리가 지켜줄게. 너의 목숨을 찾는 자는 나의 목숨을 찾는 자랑 똑같아 라고 운명 공동체인 것처럼 얘기했지만 그들이 배신하고 사울 왕에게 알려줘요. 몰래 가서. 다윗이 있는 곳을 알려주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지금 우리 땅에 와 있습니다. 내려오십시오. 그 이야기를 듣고 아주 겹겹의 첩보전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지금 오늘 이 본문은 배신의 배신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사울이 이 십사람들에게 부탁합니다. 이 다윗이 보통 사람이 아니고 지혜로운 자이니까 그가 어디로 가는지, 그를 만난 사람이 어디 있는지, 그의 모든 형태와 움직임을 다 샅샅이 정확하게 나에게 알려달라. 아주 대단한 첩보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서로 속이고 속이는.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 십사람들이 배신한 것을 알고 또 피해요. 그래도 안 됐어요. 왜냐하면 정말 이 사울 왕이 정말 첩보의 능력이 더 높아졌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마지막에 기가 막히게 어떻게 개입하시냐 하면 블레셋 군대가 침, 침략한 소식을 듣게 돼서 정말 위기의 순간에 모면하게 됩니다. 그 십사람들을 향하여 이 사울 왕이 축복하는데 이렇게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너희를 축복하길 원한다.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겨줘서 다윗 있는 곳을 내게 알려줬다.
여러분, 삼, 음, 요나단이 사, 다윗을 축복할 때 정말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나라가 네 것이라고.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이라고. 사울 왕이 정말 진심으로 이 자신에게 고발하고 그 밀고한 십사람들을 축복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를 축복하노라. 둘 중에 하나는 가짜 축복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축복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나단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사울의 축복은 악인이 자기를 돕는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무리 축복해도 그것은 헛된 축복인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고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오늘 이 새벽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축복이 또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 가운데 기가 막힌 웅덩이에 빠져 있어도 그래서 건지어 주시는, 그리고 그 시간에 개입하시는 오늘 하나님을 우리는 말씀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도우셨던, 그렇게 다윗을 도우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신뢰하고 붙잡고 싶은, 그리고 그렇게 의지하는 그 동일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요나단의 축복으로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그 사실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위로 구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위로 누릴 수 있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 축복 가운데 나아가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사랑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